시간 오신 우리 사랑가족 한 분 한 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신실하게 은혜의 자리를 지키고 계신 옆에 분, 옆에 분 얼굴을 잘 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당신 얼굴에 빛이 납니다. 아멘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두 부분인데요. 히브리서 십일 장과 창세기 오십 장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 그리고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창세기 마지막 장입니다. 먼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은 한 목소리로 합독하고 창세기 오십 장으로 와서 저와 교독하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그게 표시해 두시고요. 창세기 오십 장 십육 절에서, 아, 십오 절에서 마지막 이십육 절까지 창세기 제일 끝부분입니다. 제가 십오 절 읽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백십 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백십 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계속 지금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고 있는데요. 이십 절에 이삭이 나오고 이십일 절에 야곱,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요셉이 나오는데, 지난 시간에도 제가 약간 살짝 언급했는데 이 공통점이 뭐라 그랬습니까? 세 사람 모두 믿음으로 자손을 축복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진짜 믿음의 세대 계승을 이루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삭이 믿음의 세대 계승을 하게 되는 과정에 결정적인 그 계기가 되는 표현 혹시 하나 기억나십니까? 심히 크게 떨며라는 그 부분을 지난 시간에 처음에 좀 살펴보았는데요. 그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 표현 속에 어떤 의미가 들어있다 그랬습니까? 자기 중심성이 깨뜨려지고 그 자기 중심성의 자리에 뭐가 찹니까? 하나님의 로드십이 자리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참 사람에게 진정한 신앙이 들어가는 과정에서는요, 참 인간의 아픔과 하나님의 섭리가 이렇게 맞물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라는 이 사건을 계기로 자녀를 진짜 믿음으로 축복하는 사람이 되었다면, 여러분 야곱은 어떤 사건이 계기가 되어서 자녀를 축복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고 제가 이렇게 어제, 그러니까 지난번에 살펴보았습니까? 창세기 몇 장입니까? 삼십이 장에 나오는 얍복 강가에서 야곱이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하는 사건을 통해서입니다. 좀 정확하게 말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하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골절되는 사건, 즉 야곱의 자아가 깨뜨려지는 사건을 통해 이스라엘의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되고 비로소 믿음으로 자손을 축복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다. 이런 부분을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이삭, 야곱 모두 믿음으로 자녀를 축복하기 전에 먼저 자기 중심적인 자아가 깨뜨려지는 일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본문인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은 요셉에 대해서 참 어떻게 보면 특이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그 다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참 독특한 표현입니다. 요셉은 이삭과 야곱처럼 후손을 축복하기는 하는데 그 축복의 내용에 아주 독특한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백 년 후에 있을 출애굽을 예언하고 그 출애굽할 때 잊지 말고 자신의 뼈를 가지고 갈 것을 명합니다. 참 믿음이라는 것은 독특한 것을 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예언은 그들에게 너무 뭐 좋을 수 있는 거지만 왜 꼭 자신의 유고를 가져가도록 하는 것일까요? 사실 요즘 우리의 배경으로 놓고 보면 뭐 믿는 자가 어디서 죽든 뭐 어디에 묻히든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한 일입니까? 자, 오늘은 요셉의 이 믿음을 한번 여러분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이자 창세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어떻게 마칩니까? 창세기 오십 장 이십육 절입니다. 한번 큰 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백십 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laughs> 여러분 시간이 없으셔가지고 창세기를 다 읽고 싶은데 너무 길다 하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읽고 창세기 오십 장 이십육 절 읽으면 다 읽은 겁니다. 천지 창조로 시작해서 지금 뭐로 끝납니까? 요셉의 입관 이야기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저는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잘 살고 정말 잘 죽는다는 게 뭘 말하는지 요셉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을 조금만 아는 사람이라면 요셉이 얼마나 훌륭한 인물인지는 아무도 토를 달지 않을 것입니다. 사실 야곱 이러면 좀 글쎄요 이럴 수 있는데 요셉 이러면요, 이 너무 완벽한 사람 같아요. 요셉이 왜 잘 산 인물일까요? 딱 그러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뭐가 떠오르냐면요, 그 형들의 그런 인신매매에도 불구하고 대제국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 이것을 우리는 딱 떠올리게 됩니다. 물론 참 대단한 일입니다. 사실 제가 보니까 제가 아는 한 세계사에서 왕은 뭐 육 세, 칠 세에도 되지만 총리라는 것은요, 이 이제 뭐 왕으로부터 지명되는 사람이잖아요. 혹은 국민으로부터 지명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삼십 세의 총리가 되었다. 제가 세계 역사를 아무리 봐도 삼십 세의 총리가 된 사람은 못 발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창세기가 하나님의 말씀이 대제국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것이 요셉을 언급하는 부분이라면요, 사실 성경 속에 세계사에 나오는 많은 인물이 다시 들어와야 됩니다. 창세기 마지막 장인 오십 장을 살펴보면 요셉이 왜 잘 산 인물이었는지를 명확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창세기 오십 장을 묵상해 보시면요, 그러니까 요셉과 창세기 기자가 의도적으로 요셉과 그의 형들을 비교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니, 대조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어떤 상황인지 이해되시죠? 이제 불안한 형들은 아버지 야곱이 죽자 불안해서 아버지 야곱의 유언을 들먹입니다. 요셉의 말 속에 형들의 심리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말이 십구 절에 나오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형이 왜 이런 질문하는지 압니다. 제가 보니까 참 우리가 신앙이 들어가면 이 부분이 바뀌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인생의 비극은요, 과거에 상처받은 사람은 끝까지 그 상처 때문에 분노하고, 상처를 준 사람은 끝까지 두려워하다가 인생이 끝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저도 드라마나 영화를 한 번씩 이렇게 보면요, 거의 이것에 예외 없이 인생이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이 어른, 어른아이로 살면서 자신도 불행하고 함께 사는 사람도 결국 불행하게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사실 창세기 사십구 장까지 은혜롭게 끝났는데, 잘 진행되었는데 창세기 오십 장에요, 만약에 요셉의 상처가 치유되지 않았으면 마지막 장에 이거 다 와 이래가지고 아주 무섭게 끝날 수 있는 게 앞에 내용 아니겠습니까? 요셉이 참 잘 산 이유 첫 번째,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말할 수 있습니까? 과거 상처로부터 온전히 회복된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자, 요셉이 참 잘 산 이유 첫 번째가 뭐라고요? 과거 상처로부터 온전히 회복되었다는 것이 성경의 기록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걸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제가 볼 때 두 가지 동사만 여러분 발견하시면 됩니다. 자, 십칠 절에 한 개 동사가 들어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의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어떠했더라? 울었더라. 울었더라. 자, 방금 읽으신 십칠 절에 요셉이 과거 상처에서 회복되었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단어가 뭐라고요? 울었더라. 오늘 본문의 전체 표현을 놓고 보면 이 울었더라는 표현은요, 그, 그의 회복을, 요셉의 회복을 보여주는 소극적인 표현 혹은 소극적인 긍휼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냉정하게 놓고 보면 누가 누구를 위해 울어야 합니까? 십칠 절에 형들에게 인신매매되어 외국에 팔려온 요셉이 과연 누구를 불쌍히 여길 여유가 있습니까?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눈물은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상징물입니다. 긍휼의 마음으로 운다는 것은 과거의 상처에서 다 회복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누가 지는 자일까요? 그 상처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복수하는 자가 지는 자입니다. 누가 이기는 자일까요? 상처에서 회복되어서 상대방을 위해서 울어주는 자가 이기는 자입니다. 자, 요셉이 과거의 상처를 극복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첫 번째 아까 그 소극적인 긍휼이 무슨 단어였다고요? 울었더라. 그런데 이십일 절에 더 적극적인 단어가 있습니다. 한번 이십일 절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뭐 하였더라? 위로하였더라. 자, 울었더라가 소극적인 긍휼이라면 위로하였더라 하는 말은 적극적인 긍휼입니다. 도대체 누가 누구를 위로한다는 말입니까? 그냥 요셉이 형들을 보면서 운 정도가 아니고요, 간곡한 말로 그 형들을 위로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창세기를 다시 한번 쫙 한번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은요, 요셉이 총리가 되었다는 것에 그렇게 포커싱하지 않습니다. 창세기를 마치면서 요셉의 이 내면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입니다. 정말 건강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내적 힘을 뭐라 그러냐면 회복 탄력성이라 그럽니다. 뭐라 그런다고요? 회복 탄력성. 여러분, 회복 탄력성은요, 상처가 하나도 없이 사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상처를 오히려 더 건강하게 극복해내는 힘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놀라운 회복 탄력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요셉도 사람인데 어떻게 이렇게 상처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었을까요? 요셉이 과거 상처로부터 이렇게 자유롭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이십 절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 절에 그 고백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자, 저 자막을 잘 한번 보십시오. 요셉은요, 형들의 잘못을요, 그냥 판단이 흐려진 게 아니고요, 당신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뭐라고 그것을 해석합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요셉은요, 형들의 잘못을 알고 있었는데 자기의 인격으로 형들을 용서한 게 아닙니다. 막, 막 마음에는 피눈물이 나는데 막 속에는 욕이 나는데 그래 막 형제니까 용서하지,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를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 절의 그 뒷부분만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요셉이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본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의 구원 섭리가요, 요셉의 심장을 이렇게 뚫고 지나간 것입니다. 고통, 억울함, 분노를 통해 자기 자신만의 구원이 아니라 자신의 가정, 아니 자신의 민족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섭리를 깨달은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눈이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절대 우리의 의지로 상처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요셉처럼 하나님의 눈이 열리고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심장을 통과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영어 표현 중에 scar to star라는 말이 있거든요. 이게 상처가 뭐가 된다고요? 별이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정말 제가 보니까 창세기부터 끝까지 이런 기록인 것 같아요. 상처가 어떻게 별이 되는지를 모음집처럼 모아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제대로 상처받은 그 사람이 진짜 상, 상처받은 사람을 이해하고 도와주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오늘 본문을 묵상해 보시면 요셉이 정말 잘 살았구나 하는 생각이 한, 드는 한 가지가 과거의 상처의 회복이라면 더 중요한 한 가지가 오늘 본문 안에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신앙, 신앙이요, 이 상처 극복도 쉽지 않지만 그냥 우리 신앙이라는 게 그냥 상처가 극복되었더라, 이거로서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그 기록이 나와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여러분, 바로 저 요 지금 이십오 절이요. 창세기 오십 장 이십오 절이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과 맞닿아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바로 창세기 마지막 장 이십오 절 이것을 염두에 두고 요셉에 관한 이 묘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뭘 말합니까? 요셉의 신앙의 정점은요, 대제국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진짜 한번 읽어보시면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읽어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좀 전에 살펴본 요셉의 신앙의 정점이 그가 형들에게 받았던 상처에서 회복되었더라, 이 정도에 머무는 것이 아닌 것을 창세기 기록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포인트, 우리가 창세기를 마무리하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베냐민 빼고는 집안의 막내였지만 형제들보다 먼저 죽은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요셉이 형들과 자손들에게 중요한 예언과 유언을 합니다. 제가 혼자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야, 요셉이 총리까지 되었지만 어렸을 때부터 막 노예로 팔려가고 얼마나 고생했으면 말년에 이렇게 빨리 죽나, 이런 생각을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 요셉이 참 잘 산 사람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는 두 번째 중요한 이유, 여러분 이 번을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늘 천국을 소망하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진짜 잘, 잘 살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두 번째 이유가 뭐라고요? 늘 천국을 소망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끝부분 이 내용이 얼마나 중요한지 히브리서 기자는 다시 이십이 절에서 언급하죠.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도 다시 한번 연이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여러분 방금 읽은 자기 뼈를 명하였으며 이 말이 창세기 오십 장 이십오 절의 기록으로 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습니까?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여러분 우리가 이, 이 부분을 오늘 마지막으로 잘 묵상해 봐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여러분 사실요, 요셉은 열일곱 살에 형들에게 팔려 애굽으로 와서 몇 세에 죽습니까? 백십 세에 애굽에서 죽었으니까 애굽에서 몇 년을 산 겁니까? <laughs> 몇 년을 살았다고요? 구십삼 년을 살았습니다. 구십삼. 자기 고향에서 십육 년, 십칠 년밖에 안 살았습니다. 애굽에서 구십삼 년을 살았습니다. 근데 도대체 그러면 좀 이렇게 얘기해야 은혜롭지 않습니까? 내가 소시적에 애굽에 와서 구십삼 년을 살았으니 애굽의 양지 바른 곳에 묻어 주어라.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웬 자기 해골을 메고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 이게 당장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사백 년이 지나야지 출애굽하는데 이게 뭘 말할까요? 이게 히브리서 기자가 요셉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던 한 가지 메시지입니다. 뭐 애굽의 총리가 되었는 것, 상처를 극복했는 건 나 참 중요한 거 맞는데요. 요셉은 늘 천국을 사모하며 살았다. 이 이야기를 히브리서 기자가 하고 싶은 것입니다.
요셉은 노예로 살 때나 심지어 감옥에 갇혔을 때나 총리가 되었을 때나 총리에서 은퇴했을 때나 언제나 하나님 나라를 그가 사모하고 살았다는 것이 요 짧은 메시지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랑가족 여러분, 천국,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뭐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분명히 장소, 땅의 개념이 있습니다. 하지만요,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뭐냐면 다스림, 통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뭐라고요? 다스림, 통치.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말한 하나님 나라가 뭡니까? 우리 예수님은 가만히 보면요, 분명히 당신이 온전하게 통치하는 천국을 염두에 두고 계셨지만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말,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는요, 항상 죽어서 가는 파라다이스가 아니고 오늘 여기 바로 지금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곳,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 곳, 이곳을 하나님 나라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사랑하는 사랑가족 여러분, 여러분이 미래에 천국 가신다는 것을 믿으시죠? 안 믿으시나요? 여러분, 천국 가시는 거 믿으시죠? 무엇으로 증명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지난 삼 일간 세상 속에서 이런저런 염려도 하고 또 이런저런 부대낌을 느끼면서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를 소유했다는 것을 무엇으로 증명하실 수 있나요? 지난 삼 일간 내가 속한 직장과 가정에서 삶의 정황은 이런저런 염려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부대낌도 있지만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때 여러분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지난 삼 일간 넘어지기도 하셨죠. 옆에 분 보시면서 솔직히 넘어지셨죠. 이렇게 한번. 꼭 빙수기도에 오늘 막 올라오고 딱 마음 먹었는데 사단이 이렇게 송사합니다. 하나님 나라 좋아하네. 믿음 좋아하네. 하나님 욕 그만 먹이고 그냥 집에서 기도해. 여러분, 이렇게 만약에 사단이 여러분에게 송사한다면 여러분이 뭐라고 말해야 되겠습니까? 아멘. 딱 맞네. 여러분, 이럴 때 딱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단을 째려보면서 그래, 뒷동 굴다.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내가 다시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 위해서 내가 빙수기도에 간다, 이렇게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자신의 삶을 바라보면요, 사단의 송사에 딱 넘어가기 좋습니다. 사단이 참 스마트한 게요, 절대로 없는 것을 가지고 송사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 제가 볼 때 있잖아요, 신앙생활 진짜 잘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요, 좀 대체적으로 뻔뻔해요. 옆에 사람 옆에 보세요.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 안 뻔뻔하면 못 나옵니다. 사실 마음이 착하고 이러면 집에 들어 누워 있어야 됩니다. 그래, 내가 나가가 뭐 하겠노 내가. 대부분 여기 나오신 분은요, 거의 대부분 뻔뻔한 분이에요. 옆에 분에게 얘기해 주세요. 뻔뻔하시네요. 여러분 진짜 명심하셔야 됩니다. 주님 나라 가시는 날까지요, 이거 무슨 이렇게 할 때요, 그래, 니 똥 굴다. 내가 그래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된다. 마지막에 하나 더 있습니다. 메롱. 여러분, 제가 전들 무슨 거룩해가지고 이렇게 강단에 서서 뻔뻔하게 말씀 전할 수 있습니까? <laughs> 여러분한테 안 들켜서 그렇지. 여러분 저의 제약을 압니까? 오늘 본문에 나온 요셉의 위대함이 뭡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요셉을 살펴보면서요, 총리로 살았다는 것이 그의 위대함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가 형을 다 용서했다, 진짜 배포 큰 사람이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아닙니다. 그는요, 항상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면서 현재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더사랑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바로 여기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한번 찬양하기를 원하는데요. 제가 이 찬양에 이 그 사랑 얼마라는 찬양이